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아, 지난주에 명설교 명강의 시간이 없었는데요. 예, 오늘은 명설교 명강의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일 에스에스 특수부 말씀 중에 예, 상편으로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예, 휴거론을 말씀을 명강의로 해주셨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강의 말씀, 예, 휴거론의 상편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성약의 완전한 휴거. 구약에서 신약이 시작되었다는 것도 하나의 일 차 휴거입니다. 이것은 자녀권의 휴거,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휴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진짜라고 하면 이것은 휴거라고 붙일 수 없습니다. 여건적으로 휴거라고 붙인 것이지 진짜 휴거라는 단어는 한 번밖에 못 붙입니다. 성약 역사 재림의 때에 하나님 성령님 성자가 신랑 입장으로 오시고 그들을 신부 입장에서 섬기고 사랑하는 사랑이 활짝 핀 혼인잔치 역사입니다. 때만이 완전한 휴거라고 할 수 있지 가상적인 단어를 붙일 때는 신약 때도 휴거라고 붙일 수가 있습니다. 휴거는 완전신의 경지에 재림 때 시작된다. 휴거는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상상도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 천년, 이천 년씩 가도 잘 통하지 않습니다. 완전 교육받고 완전 신에 속한 경지에 있어야 그 나라를 차지하고 갈 수 있지, 그냥 가서는 말썽꾸러기, 심정거리, 걱정거리, 오히려 분노를 일으키게 하니 그 단계는 아예 범접을 못하게 합니다. 휴거는 재림 때 시작됩니다. 아무 때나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새들도 언제 새 새끼를 보냐면 사월, 오월 이때 아니면 삼월에도 볼 수 있습니다. 새끼 낳을 때가 아니면 알 하나를 못 봅니다. 메시아가 휴거 말씀을 줘서 결혼할 때까지 기른다. 하나님이 와서 메시아 쓰고서 휴거의 말씀을 줘서 그로 인해서 휴거되게 만듭니다. 하루아침에 휴거되는 것도 아닙니다. 마치 아기를 낳아서 결혼할 때까지 기르듯이 기르는 입장입니다. 섭리사 시작되어서 이십 년 동안 기른 것입니다. 어린아이를 신부로 삼을 수 없으니 신부의 정신, 신부의 뇌, 신부의 생각, 신부의 마음, 신부의 인격이 갖춰져야 합니다. 아멘. 완성된 그릇만 진열장에 딱 들어간다. 그래서 이십 년을 열심히 가르쳐서 이천십오 년 하나님의 때, 세상의 때가 되어서 휴거가 된 것입니다. 그때 오늘 휴거된다고 안 했습니다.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그날은 도적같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일부는 가고 아직 덜 된 자는 혼인잔치에 가서 참석하고 완성된 그릇만 진열장에 딱 들어가고 나머지 완성되지 않은 것은 같이 따라갔다가 또 빼옵니다. 휴거되는 날 혼인잔치 갔다가 온 영들이 많습니다. 덜 됐는데 어떻게 갖다 놓습니까? 마이크도 덜 됐으면 기능 발휘를 못하니 안 갖다 놓습니다. 덜 된 것은 갖다 놓을 수가 없습니다.
성장하고 완성되면 완성한 곳으로 간다. 중고등부는 휴거된 사람들도 있지만 지금 자꾸 만들고 있는 과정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휴거됐는지 안 됐는지 묻고 싶은데 한 명 한 명 봐야 합니다. 거의 다 휴거로 만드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성장이 되어야 합니다. 휴거날을 중심에서 휴거되는 것은 근본인데 만들어진 자는 평소 때도 하나님 궁으로 인도해 줍니다. 완성되었으면 완성된 곳으로 갑니다. 완성되면 완성된 대로 갑니다. 그랬다가 휴거날 정식으로 행사에 참석해서 휴거받는 것입니다. 그 전에도 갈 수 있습니다. 그 전에도 천사들이 인도해 가고 휴거 완성됐다고 하면 하늘나라에서 옵니다. 알아야 그 길을 간다. 휴거된 영들은 오고 싶으면 금방 옵니다. 영이니까 시간이 안 걸립니다. 큰 일거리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갔다가는 안 합니다. 큰 행사 때 같이 쭉 가기도 합니다. 특별한 때는 내려와서 지상에서 일 보고 올라갑니다. 영들은 자유롭습니다. 진리와 주를 확실히 모르는 사람은 아직 안 된 것입니다. 아는 사람은 휴거된 상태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휴거날 위해 늘 기도하고 준비하고 예비해야 합니다. 알아야 그 길을 가지 모르면 그 길을 못 갑니다. 본인이 완성하는 대로 씁니다. 몇 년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본인이 하는 대로 좌우됩니다. 본인이 하기 달렸습니다. 본인이 신앙하기 달렸습니다. 자기 영체가 꿈에 보이면 아직 휴거가 안 된 것입니다. 영체가 하늘나라 가버리면 잘 안 보여요. 영체를 볼 때 그냥 드레스 입고 깨끗하게 있는 자들은 거의 휴거의 영이 다 되어 가는 것입니다. 건물도 완성 안 된 상태에서 쓰면 안 됩니다. 건물도 완성된 후에 씁니다. 국가에서도 완성 안 되면 절대 결제를 안 해줘요. 완성은 꼭 깨끗이 해야 합니다. 휴거되려면 휴거는 본인이 기도하고 휴거에 해당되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휴거된다는 이 비밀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사랑하며 주를 사랑하며 성령 사랑하며 다른 데 치우치지 않고 이성에 깨끗하며 이성에 문제 있으면 회개하며 정식으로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휴거되려면 일편단심, 황태자와 살려면 세상 만사 다 끊어버리고 그와 사랑하며 일치되어야 하듯이 휴거되려면 절대적인 사랑이 완벽해야 합니다. 아까 하나님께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모든 만물이 다 나의 것이다. 영원토록 사랑하면서 쓰자 하셨습니다. 모순이 있으면 절대 휴거가 안 됩니다. 육신이 영에 엄청 영향을 줌. 하늘나라 휴거된 영들은 그냥 보장됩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휴거 천선이 넘어가면 보장됩니다. 보통 삼백 선이 넘으면 휴거되는데 영이 휴거되었어도 육신이 세상에서 잘못되게 하고 자꾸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으면 영들이 걱정되어서 육계로 내려옵니다.
육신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육신을 근거로 해서 자꾸 성장합니다. 육신이 죽은 후부터는 조금 다릅니다. 육신 때문에 항상 말썽입니다. 육신이 죄 지은 것 때문에 영이 엄청 영향을 받습니다. 완성도를 천으로 잡아봤습니다. 자기 육신이 휴거의 영으로 만든다. 휴거된 영들도 육신이 자꾸 타락하고 육신이 교회도 안 다니고 그러면 휴거된 영들이 자격상실로 다시 내려옵니다. 안 내려올 수가 없습니다. 영과 육과 혼은 연관되어 있습니다. 육신이 병들면 영혼이 병듭니다. 육신이 병들고 괴로워하면 영혼도 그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육신이 병들고 아프면 마음도 아파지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자기 육신이 휴거의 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휴거된다. 완성해야. 얼명동 완성하듯 자꾸 완성해야 합니다. 쉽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전문적으로 기도도 해야 합니다. 사랑의 휴거입니다. 비밀은 사랑으로 휴거된다입니다. 성령께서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휴거의 비밀은 사랑이다 하셨습니다. 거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절대 하나님 사랑, 성령 사랑, 성자 사랑, 주 사랑입니다. 말씀을 절대 믿고 행하고 흔들림이 없고 자기 영혼이 사탄을 이기고 멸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공경하고 위하고 받들고 신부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차고 넘쳐야 합니다. 신령한 기도, 완전한, 완전한 정신으로 서서 해야. 휴거되려면 신령한 기도를 많이 해야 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기뻐합니다. 하며 말과 행실에서 평소에 섬기고 살아야 합니다. 평소에 하나, 하나님과 성령님과 대화하며 신부같이 살아야 합니다. 그냥 신앙생활하면 휴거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휴거 신부 입장에서 살아야, 그 정신으로 살아야 그 형체대로 신부의 형체로 변화되고 이루어집니다. 똑같은 일을 할지라도 정신사고가 완전히 서서해야 그 형체가 이루어집니다. 골 넣는 비결이 있듯이 휴거도 꼭 생활해야. 공을 찰 때도 그냥 골인하려고 차면 안 들어갑니다. 골인하려면 절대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을 해야 들어갑니다. 백 명이 지켜도 들어가는 절대 원리가 있습니다. 국가대표 선수인데도 못 넣습니다. 꼭 들어가게 슈팅을 날려야 합니다. 그에 해당되는 발을 안 대서 그렇습니다. 휴거도 꼭 생각하고 생활해야 합니다. 삶으로 하는 것입니다. 삶으로 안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서미사는 휴거 안 되면 취급을 안 해줍니다. 여기는 사랑의 세계, 사랑의 하나님의 세계라 사랑의 강도를 봅니다. 돌은 강도를 봅니다. 칠 도, 팔 도, 구 도인지 봅니다.
사랑의 강도를 재고 어느 급 완성이냐. 다이아몬드 밥 알만한 것은 강대상의 삼분의 일만한 것을 쪼이고 쪼여서 만든 것이니 강합니다. 쌀 한 마를 갈아서 죽을 썼습니다. 그 죽을 계속 쓰니 나중에는 찐득찐득해집니다. 그것을 더 달여서 밥알같이 되면 더 찐득찐득합니다. 우리도 그런 강도와 밀도, 사랑의 강도를 재는 것입니다. 휴거되는지 수시로 파악해 봐야 합니다. 휴거되지 않았으면 선교사 최고 목적을 이해 못한 것이니까 여러분은 휴거의 영으로 성장하는 영들이 대부분입니다. 신부되어 하늘나라 갔어도 어느 급의 완성이냐 다릅니다. 휴거도 마음먹고 해야. 어떤 황태자가 있는데 많은 사람, 만여 명이 따른다고 칩시다. 황태자와 자꾸 연애하려고 하고 황태자 부인 되려고 신경 쓰는 사람이 황후가 되지, 그냥 모시고 섬기려는 사람은 그냥 모시는 사람이 됩니다. 휴거 되려고 해야 됩니다. 공부하는데도 이 단어를 기어이 외우겠다고 하며 반복해서 쓰고 반복해서 외워야 외워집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보면 안 외워지는데 외우겠다고 마음먹고 하면 외워집니다. 휴거도 마음먹고 해야 암기가 되듯 휴거가 된단 말입니다. 과정 속에 공부해야 합니다. 네, 아, 숨이 차게 달려왔네요. 인사드리고 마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안녕.